물 한 컵 분량을 여기다가 넣고 끓이겠습니다. 가루를 4분의 1컵을 물 한 컵에다 넣고 저어줍니다. 처음부터 물에다가 넣고 저어줘도 되는데 그렇게 하는 것은 또 누를까봐 계속 저어줘야 되니까 물을 먼저 끓이고 있다가 여기에다가 쌀가루를 타서 끓을 때, 물 끓을 때 넣어준 여기에 소금을 한 꼬집 넣어주겠습니다. 소금을 한 꼬집 넣어서 잘 저어줍니다. 여기다가 넣겠습니다. 넣고 자, 끓는 물에다가 쌀가루 푸른 거를 넣고 저어주면 풀을 끓이면 됩니다. 네, 여기다가 소금을 한 꼬집 넣었어요. 싱거워요. 한 꼬집 더 넣겠어요. 네, 맛소금을 아까 한 꼬집 넣었는데 싱거워서 한 꼬집 더 넣었습니다. 물 한 컵을 냄비에 부어서 불을 센 불에서 끓이고 그 사이에 물 끓는 동안에 물 한 컵에 쌀가루 4분의 1컵을 넣고 소금을 한 꼬집 넣었는데 두 꼬집 넣어도 되겠어요. 싱거우니까. 그래서 넣어서 풀은 다음에 물 끓을 때 지금 넣었어요. 그랬더니 금방 이렇게 끓어 올랐어요. 그래서 풀이 다 끓어져서 이거 식히면 됩니다. 여기다가 저기서 깻잎 지금 누렇게 뜨고 있는데 그거를 잘라다가 풀을 발라서 이거 식은 다음에 풀을 발라서 말린 다음에 기름에 튀겨 먹으면 들깨 부각이 되겠습니다. 이제 다 끓었으니까 불을 끄고 식히겠습니다. 식은 다음에 여기 이 쌀로 끓인 풀을 들깨송이에다가 바르겠습니다. 들깨가 자라고 있는데 이거를 잘라서 부각을 만들려고 그래요. <laughs> 깨끗하게 씻어서 잘라서 말린 다음에 튀기는 부각을 만들 거예요. 들깨송이를 깨끗이 씻은 다음에 물기를 빼겠어요. 이렇게 풀 발라서 쌀가루로 풀을 썼어요. 발라가지고 풀이 아까 너무 되어가지고 물을 좀 섞었어요. 말린 다음에 기름에 튀기겠습니다. 이제 튀겨 보겠습니다.